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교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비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죠. 그만큼 우리가 전자회로에서도 이런 편리한 기계를 만들 때 비교를 많이 한다는 것인데, 초창기에는 주로 protection, 즉 보호회로에 많이 사용을 했어요. 이제 보호회로를 예를 들면은 전류가 너무 많이 흐르면 그것을 이제 회로를 차단시켜 주는 거죠. 전류가 많이 흐른다는 것은 회로의 그 열을 이제 RI 제곱, 회로의 권선이라든가 이런 데에 열이 나고, 모타 같으면 모타가 탄다든가 이런 식으로 반도체 소자에도 너무 많은 전류가 흐르면 망가진다든가 그렇기 때문에 보호회로가 굉장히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전자회로에서 비교기 회로만 잘 알아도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들을 보호하고 싶다 그러면 그 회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또 이제 여러분들 디지털 세대인데 컴퓨터 세대죠. 그래서 이제 뭐 컴퓨터 세대는 AD 컨버터가 있어요. 그래서 아날로그를 모두 디지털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모든 아날로그는 디지털로 바꿔야 우리가 컴퓨터에서 취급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디지털 바꿀 때 비트 수가 굉장히 높을수록, 그러니까 12비트로 바꿔준다. 그럼 2의 12승. 그러면 4096이 되겠죠. 그래서 4096개의 비교기를 쓰면 한 번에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혹은 비교기 한 개로 4096번 비교하면은 아날로그 컨버터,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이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꾼다든가 보호회로를 쓴다든가 어떤 거를 특히 비교해 갖고 큰지 작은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때 비교기가 굉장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교기는 항상 많이 써주게 되죠. 자, 기대되시죠? 다음 장서부터 비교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비교기 회로인데요. 당연히 단자는 두 개의 단자로 비교를 하겠죠. 물론 세 개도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은 전자회로에서는 대개 두 개의 단자를 갖고 어떤 값이 더 큰가. 전자회로에서는 보통 voltage를 갖고 비교를 하죠. 신호의 voltage 갖고 비교하는데 두 개의 voltage를 놓고 어떤 값이 큰가 작은가 이런 것들을 비교해 주는 거예요. 여기에 그 나와 있는 회로는 op-amp로 비교를 한 경우인데, op-amp의 플러스 단자에 12V, 마이너스 단자에 마이너스 전원으로 마이너스 15V를 넣어준 경우에요. 그럼 출력 전압은, 우리가 출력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전압은 어떻게 되겠어요? 출력에서 나올 수 있는 전압은 입력 파워를 넣어준, 전원을 넣어준 마이너스 12에서 플러스 12까지 움직이니까 최대값이 12V, 최소값이 마이너스 12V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OP-amp를 써주면 바로 이 전원이 출력이 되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12V 연결시켜주면은 입력에 비교하는 값도 요 플러스 12V, 마이너스 12V 그 범위 내에서 우리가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예를 들어보죠. 요 OP-amp로 비교한 건데, 이 OP-amp는 이득이 매우 크니까 여기 기준 전압을 V reference라고 제가 썼는데, V reference라는 전압을 플러스 단자에 연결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 신호 전원을 비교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신호 전원이 이와 같이 여기서와 같이 사인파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이게 OP-amp라면은 플러스 값이 클 때 출력 전압이 증폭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최대로 증폭돼서 플러스 12V가 나오겠죠. 그래서 기준 전압하고 신호 전원, 좀 전에 얘기했던 신호 전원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 두 개를 비교해서 신호 전원이 플러스에 연결된 기준 전원이 높다. 그럼 기준 전압이 높은 부분이 어떤 부분이 되겠죠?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기준 전압이 사인파의 신호 전원보다 높죠. 이런 부분에서. 그럼 이 부분에서는 플러스가 높으니까 출력 전압은 최대로 나오겠죠. 플러스 12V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기준 전압보다 나머지 부분은 작겠죠. 그럼 마이너스 쪽이 크죠. 그럼 증폭하면은 최대로 이 OP-amp의 증폭률은 무한대라고 했으니까 최대로 낮아지면 마이너스 12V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비교하면은 출력 전압은 마이너스 12V 이와 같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 전압은 기준 전압이 클 때는 플러스 전압이 나오고 기준 전압이 작을 때는 마이너스 전압이 나온다. 이것을 전체를 그려주면 이런 파형이 나오겠죠. 자, 그래도 쉽죠, 여러분들. 실제로 여기 플러스를 12V를 연결해서 12V가 나오는데 실제 OP-amp의 특성상 출력은 최대값 정도는 아니고 대략 플러스 마이너스 한 0.5V 그 정도 작은 전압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실제적인 회로에서 기준 전압을 어떻게 만들어 주는가 하는 거죠. 이제 앞에 회로에서는 기준 전압을 voltage source로 썼죠. 그래서 voltage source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려줬는데, 이거 간단하게 우리가 이렇게 두 단자를 갖는 voltage source를 그렸지만 전압원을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전압원을 우리가 만들어주고 싶다. 전압원을 만든다 우리가. 그래서 전압원을 이렇게 만든다 하면은 여기에 이 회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전압원에.
이 전압원에 굉장히 많이 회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이 다른 방법으로 좀 편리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가장 쉽게 만드는 방법은 전압을 이 전압은 우리가 op-amp에도 파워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이제 VCC라는 파워가 들어가죠. 가장 낮은 전압은 우리가 0V로 op-amp에다 넣어줄 수도 있지만요. 그럼 우리가 이 전원은 꼭 필요한 거니까 VCC라는 전원은 그것을 같이 사용하는 거죠. 같이 사용해서 저항으로 만약에 아까 이게 12V였다. 그러면은 나는 내가 현재 2V를 원한다. 2V를 원한다. 그러면 R1에는 10kΩ, R2에는 2kΩ 연결해서 이렇게 이제 연결하면 12분의 2에서 reference 기준 전압이 10V, 2V가 나오게 되죠. 이와 같이 해서 기준 전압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는 capacitor를 볼 수 있는데 capacitor는 여기 이제 R과 R이 전원에 대해서 R이 나오고 C가 나오면은 low pass filter가 되죠. 낮은 주파수 성분은 통과시키고 가장 낮은 직류 성분 12V는 통과시키고 12V에 비례하는 2V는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아주 높은 노이즈 성분을 제거하려고 노이즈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capacitor를 실제적으로 붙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설계할 때도 나중에 기업체 가거나 혹은 기업체 계신 분들은 이렇게 설계할 때 capacitor가 항상 붙여 있죠. 그리고 우리가 전원을 잘 정밀하게 조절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가변 저항을 써주죠. 가변 저항을 쓰면 여기에 이제 우리가 2kΩ을 연결했을 때 에러가 있을 수가 있는데 저항에 이 가변 저항으로 정밀하게 2kΩ를 맞춰줘서 여기 2V를 정확하게 맞춰줄 수가 있죠. 그래서 가변 저항을 쓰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만들 때 또 우리가 그 전원을 만들 때 제너 다이오드가 일정한 전압, 어떠한 전류가 흐를 때 일정한 전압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apacitor는 필터로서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에 이제 제너 전압이 2V짜리, 여러분들이 2V짜리를 써준다고 생각을 하죠. 물론 이제 2V 전원보다는 뭐 2.2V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겠지만 이론적이니까 그렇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너 다이오드에 어떤 특정한 전류 이상을 흘려주면 이 전원은 제너 영역에서 동작하면 대략 2V가 된다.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VCC가 약간 바뀌더라도 요 전압, 공급 전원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터리를 여기 이렇게 연결했다. 그래서 VCC에 9V짜리 배터리를 연결했다. 시중에 팔 수 있는. 그랬을 경우에 배터리 전압은 처음에 10V로 시작해서 9V보다 높다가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점점 점점 낮아지게 되죠. 그러면은 이 저항으로 이렇게 분배해 갖고 일정한 전압, V 기준 전압을 만들어 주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기준 전압도 바뀌게 되죠. 그런 경우에 기준 전압이 많이 VCC가 바뀌어도 기준 전압이 많이 바뀌지 않게끔 제너 다이오드를 써줄 수가 있어요. 물론 제너 다이오드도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VCC가 있으면 흐르는 전류가 바뀌어서 약간은 바뀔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항에 의해서 하는 것보다는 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제너 다이오드도 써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동작 원리는 다 똑같고, 여기서 V reference를 만들어주는 방법 여러분들 알겠죠? 이런 방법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기본적으로 그 동작도 잘 살펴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예제예요. 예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서 우리가 기준전압 만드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물론 여기는 이제 op-amp는 전원은 생략하고 그려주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전원, 여기는 VCC 12V를 연결해서 예를 들어서 이쪽에 1.5V를 만들어줬다. 가변 저항을 적절히 연결해서 2.5V를 만들었는데, 여기 이제 신호전압이 5V에 sin 2000파이티라는 신호전압이 이렇게 이제 들어간 경우죠. 그럼 바로 이 경우가 되겠죠. 밑에 그림이 되겠죠. 밑에 파랗게 나와 있는 부분, 요것이 5V sin 2000파이티가 되겠죠. 근데 요거 이제 전원을 똑같이 12V를 이쪽에도 같이 연결해 준 경우에요. 12V. 여기 밑에는 마이너스 12V 이렇게 연결해 준 경우도, 물론 이제 op-amp는 이런 전원이 들어가는 건 기본이니까 회로에 연결을 안 해주게 되죠. 그러면 최대 전압은 12V가 되겠죠. op-amp가 나올 수 있는 최대 전압은 12V. 물론 이제 거기서 약간 적게 나오겠지만 최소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죠. 그럼 플러스가 높을 때, 1.5V가 높을 때 어떤 순간이죠? 여기 이제 그림이 여러분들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여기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여기가 1.5V다. 그럼 1.5V하고 비교했을 때 플러스 단자 1.5V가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1.5V가 크면 이 큰 부분이 전압이 높게 나오겠죠. 큰 부분이 전압이 높게 나오겠죠. 그럼 이 부분만 전압을 높게 나오게 우리가 한번 그려줘 보죠. 그러면 이 부분은 전압이 높게 나온다. 12V가 나온다. op-amp에 연결된 최대 전압. 왜냐하면 여기 증폭률이 굉장히 큰데 무한대인데 무한히 증폭되더라도 내가 인가된 전압보다는 더 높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15V가 최대가 되는 거죠.
또한 반대로 VSN이 더 클 경우, 즉 사인파가 이 기준전압 1.5보다도 더 클 경우가 되겠죠. 그 경우에는 마이너스 12V가 되겠죠. 이것도 한번 그려보면 그 경우에는 마이너스 12V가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출력되게 되겠죠. 그죠? 이번에는 이 OP amp에 연결된 전원이 이번에는 플러스 12V인데 그라운드를 연결했다. 그럼 최소 전압이 12V가 아니라 0V가 되겠죠. 그럼 최소 전압은 이렇게 0V가 된다. OP amp에도 이제 연결되는 전원이 꼭 마이너스를 넣어줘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물론 이제 여기에 입력이 마이너스도 들어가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이제 V reference도 크고 해서 이렇게 해도 큰 문제는 없겠지만 원칙적으로는 마이너스 전원을 연결해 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네요. 자, 여기까지 예제를 해서 여러분들 OP amp를 이용한 비교기 회로 잘 이해가 되셨죠? 다음 시간에는 그 비교기를 할 때 비교기 전용 IC를 쓰게 돼요. 우리가 비교기 전용 IC를 쓰게 되는데 전용 IC를 썼을 경우에 많은 장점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고 왜 OP amp로 비교를 할 수 있는데 전용 IC를 쓰게 되는지, 그리고 그 전용 IC는 쓰는 방법이 다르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더 많이 쓰게 되죠. 전용 IC를 OP amp보다. 그래서 전용 IC를 사용 경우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IC를 이용한 경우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그 VSN 신호 전원이나 이런데 아니면 기준 전원에 노이즈가 있을 경우죠. 그래서 노이즈에 강한 그러한 비교를 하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자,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